안녕하세요. 아침티비 하경숙입니다. 문형배가 전국 대학들을 돌아다니면서 강연을 하고 다닙니다. 그가 강연을 하고 있는 내용들이 정신이 올바로 박힌 사람들이 하는 말들을 하고 있는데 그게 진심이겠습니까? 문형배가 하고 있는 말들은 사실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문형배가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은 이유가 따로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가 개과천선을 했거나 그가 뉘우치거나 그가 잘못을 인정했거나 등등 전혀 아니다 그겁니다. 당시를 다시 되돌려보면 문형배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국회 측에 조언까지 해줬습니다. 내란죄를 넣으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내란죄를 빼라고까지 했습니다. 국회에서 소출할 때 내란죄가 주 원인이었는데 내란죄를 빼면은 다시 국회에서 소출해야 되는데 그걸 생략해버렸습니다. 한마디로 절차상의 하자가 있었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내란죄가 빠졌으니 다시 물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철새, 철수가 내란죄가 빠졌으면 나는 찬성하지 않았을 거다고 말했을 정도로 중요한 부분이 내란죄였습니다. 그 내란죄를 문형배는 국회 측의 정청래한테 빼라고 조언을 해줬습니다. 헌재 재판관이, 그것도 대행이 어떻게 그런 조언을 해줄 수 있었겠습니까? 또한 문형배는 초시계를 갖다 놓고 압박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변호인 측은 압박을 주었고 증인들은 그 시간만 지키면 된다는 그 암시를 해줬습니다. 그런 사람이 문형배였습니다. 그 많은 증인들 다 잘라버렸고 그 많은 증거들도 다 잘라버렸습니다. 그게 문형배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덟 명의 재판관들이 짬짬이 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시커먼 문형배가 지금에 와서 반성을 하겠습니까? 당시에 민주당은 문형배한테 당근을 던져주었습니다. 임기를 연장한다는 말도 나왔었고 뒷구멍으로는 다른 말도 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형배가 지 욕심에 의해서 다른 사람들을 다 설득해가지고 아니면은 다른 사람들 비리를 들먹이면서 설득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전원일치 탄핵 이렇게 됐지 않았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기각이나 각하, 특히 각하가 될 거라고 했고 허영 교수 그런 분들은 각하가 맞다고 그렇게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법을 저버린 이가 문형배였습니다. 그런 문형배가 전국 대학을 다니면서 하고 다닌 말들이 진실이겠습니까? 아니면은 그의 욕심을 드러낸 부분이겠습니까?
제가 권력에 새삼스럽게 욕심이 있겠습니까? 뭐가 있겠습니까? 이러면서 민주당을 압박하는 거, 아니 거시기를 압박하고 있다는 게 더 정확한 표현일 겁니다. 네, 문형배는 지 욕심에 의해서 거시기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아마 문형배는 내심 대법원장을 기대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연장에서 그런 말을 하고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문형배는 전라도에 있는 전남대와 경남에 있는 인제대에서 강연을 하고 다닌다는데 그가 한 내용이 가당치도 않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고 합니다. 헌법재판관은 국회 동의를 과반수를 받지 않는다. 하지만 대법관들은 하나하나 전부 국회 동의를 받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대법관은 전원이 국회에서 정당성을 부여받고 있다. 하지만 헌법재판관은 어떠한가? 과반수 이상이 받지 않고 있기 때문에 대법원보다 수준이 이하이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왜 새삼스럽게 헌법재판소와 대법원을 비교하면서 말한다고 생각하세요? 제 생각에는 문형배는 대법원장이 욕심이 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빨리 조희대 대법원장 몰아내고 나를 그 자리에 앉혀. 안 그러면 나는 더한 말도 할 수 있어. 저는 그런 말로 들립니다. 왜냐하면 그가 문형배가 결정적으로 무슨 말까지 하냐. 탄핵을 시킨 결정적인 증거가 곽종근 사령관의 증언과 홍장원 국정원 일 차장의 지렁이 글씨, 그거라고 합니다. 세상에 누가 봐도 웃음이 나옵니다. 어떻게 시시때때로 바뀌는 곽종근의 말이 증거가 될 수 있으며 어떻게 홍장원의 지렁이 글씨가 증거가 될 수 있습니까? 그 두 가지로 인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켰다고 말하는 저 입 정말로 꿰매버리고 싶습니다. 아니면 찢어버리고 싶습니다. 문형배는 역사의 죄인으로 길이길이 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문형배는 헌법을 파괴한 자입니다. 역시 향판답다, 이런 생각까지 듭니다. 저 같은 아줌마가 향판을 무시해서는 안 되는 그런 판사들을 저 같은 아줌마가 이렇게 쉽게 말해버린 것은 문형배 꼬라지, 그리고 이진관 꼬라지, 그런 인간들을 보십시오. 어떤 인간은 세상에 법도 지 마음대로 고쳐가지고 윤석열 대통령 관저를 수색할 수 있는 그런 고난까지 준 인간들도 있지 않습니까? 판사 나부랭이들이 결국 아줌마인 제가 이런 격한 표현까지 할 수 있도록 말을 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빌미를 주지 말았어야 됩니다. 국민들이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그렇게 했어야 됩니다. 근데 판사들 스스로 자기들 권위를 땅바닥에 내던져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아줌마도 마음대로 제 마음대로 판사들에 대해서 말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진우 의원, 국힘의 주진우 의원은 한때는 한동훈계라고 분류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 주진우 의원이 이제 한동훈과 절연했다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주진우 의원이 운영하는 이슈 주진우 티비, 거기에서 말을 하기를 헌법재판관 여덟 명 중에 세 명만 증거 수집 방법에 동의하지 않는다. 이러면서 탄핵 심판은 적법 절차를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애초에 기각이다, 아니면 각하다, 이렇게만 했어도 대통령은 탄핵되지 않았을 거라는 말을 지금에 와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국힘의 중도를 지향하고 윤석열 대통령과 절연을 주장하는 자, 우리는 전부 수첩에 적어놔야 됩니다. 앞으로 그런 자들은 국회의원이나 지자체장에 절대로 공천을 못 받게 우리가 나서야 합니다. 이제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집단속부터 잘해야 됩니다. 국힘에 있는 저 국회의원들, 국힘의 이름으로 나가는 지자체 단체장들, 그들을 우리는 정확히 분석하고 그들이 다시는 국회에 또는 지자체에 나가지 못하도록 우리가 스스로 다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다행히 국힘에서 지자체에 국힘 당원 칠십 퍼센트, 여론 삼십 퍼센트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그것도 조금 마음에 안 들지만 그나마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국힘의 당원 여러분들의 손에 달렸습니다. 박형준이나 오세훈 이렇게 그들이, 근데 사실 박형준은 잘 모르겠지만 오세훈 이런 인간들은 참여연대 출신이었어요. 역시 근본은 속이지 못합니다. 우리 뒤통수에 계속 대못을 받고 있는 그들, 이제 그만 상처받고 싶지 않지 않습니까? 이제 그들을 수첩에 적어놓고 다시는 국힘의 이름으로 출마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애써야 됩니다. 한동훈이가 한 줌도 안 되는 극우 유튜버라고 하지 않습니까? 극우 유튜버 한동훈이 너부터 극좌, 너는 극좌야. 네가 극우를 하니 우리는 너를 극좌라고 할 수밖에 없어. 극우가 극도로 우월한 국민이야. 모질이. 한동훈이도 이제는 끝내야 합니다. 언론에서 다시 불을 지펴서 그를 데려오려고 해도 도저히 우리들은 배신자들을 용서하지 맙시다. 앞에서 그럴듯하게 하면서 뒤통수 치는 인간들 다시는 공천을 못 받게 우리가 나서서 해야 합니다. 특히 국힘의 당원 여러분들께서는 절대로 그들을 잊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리는 아침티비 하경숙이었습니다.